부부가 오랜만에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쉴 틈 없이 달리기만 했던 지난 몇 년. 나들이 한번 나오기도 쉽지 않았는데요. 정말이지 몇 년 만에 외출입니다.
아이고 좋다. 아, 꽃만 좋은 줄 알았더니 갈 때도 진짜 멋있네. 아, 당신하고 나온 지가 나와본 지가 진짜 언제인지 모르겠다.
농사 짓느라고 여유가 없었으니까 그렇지. 앞으로는 자주 좀 나오면 되는 거지 뭐.
한 삼 년 이상을 진짜 발빠르게 뛰어온 거야. 그래서 저 정도 또 농사 이제 알게 됐고, 당신은 농부의 아내로서 사는 게 어때?
아, 처음에는 좀 싫었지. 여자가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시골 돌아와서 보니까. 근데 지금은 내 자신이 어느 순간 그걸 다 받아들이고 있더라고요.
응. 응.
근데 이제 어, 당신이 하는 거니까 내가 옆에서 내조를 해야 되는 거니까 당신이 진짜 열심히 해준다면 나도 당신 옆에서 열심히 같이 노력을 해야죠.
응. 당신 진짜 고생 많았어. 그래서 내가 준비한 게 있어, 당신을 위해서. 내가 진짜 당신 지금까지 고생해도 하나 해준 게 없어. 좋은 건 아니지만 당신을 위해서 내가 어, 준비를 해봤어. 짜잔 짠! 어? 이쁘지?
아, 진짜 예쁘다.
내가 진짜 틈틈이 고추도 좀 팔고 배추도 팔고. 어, 당신 진짜 고생 많았어. 이쁘다.
진짜 예쁜데?
어, 진짜 이뻐.
어, 음.
어, 미안해. 어, 이뻐. 내가 이제 농사 더 잘 져서 좋은 거 많이 해줄게. 미안해, 여보, 고생시켜서.
아, 진짜 고맙고 감동적이에요.
아이, 아니야.
아,
당신이 고생 많았어. 미안해.
어, 고마워요.
음, 물기는 이 사람아. 응? 내가 내년에 더 열심히 잘 져서 당신 더 기쁘게 해줄게.
큰 욕심 없이 시작했던 귀농. 농부가 되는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서로가 있기에 힘든 고비들을 넘길 수 있었던 부부. 지금처럼 앞으로도 알콩달콩하게 행복한 농부로 살아가길 바랄게요.